건조기 구매하려고 관련 영상을 엄청 다 봤는데, 예, 영상을 보다 보다가 제일 신뢰가 가는 게 이제 최부장TV, 예, 그리고 정말 아낌없이 다 정보를 주셔서 에이에스까지 확실하니까 믿고 구매할 수 있겠다 싶어서 구매했습니다.
예. 아, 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세상에. 여기 어디다 놓으시는가 보네.
저기 지금 저 창 있는 데 있잖아요.
아, 저쪽에요?
아, 여기 여기 여기.
어, 보통 잎채소 같은 경우에 오십오 도에다 놔요. 오십 도에서 오십 도.
근데 요거는 아무래도 용량이 더 셀 수도 있어서 요거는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해보세요.
말씀하신 대로 그럼 저희가 오십오 도에서 몇 시간? 근데 한 사십 시간, 오십 시간씩 이렇게 말리시더라고요.
네.
근데 저희 여기 있는 식물이 다 수경재배여서.
아, 이거 진짜 꽃이에요?
네, 다 진짜입니다.
아, 저 데코를 이렇게 한 줄 알았는데. 아.
다 수경재 물로만.
그럼 이 수경, 이런 채소 이런 걸 뭐 취급하는 회사예요?
채소도 먹는 채소나 허브도 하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관엽식물, 관상용으로 플랜테리어용도 하고.
네. 네.
얘 같은 경우는 물을 자동으로 주는 시스템이에요.
이 티비에서 많이 봤어요, 이런 거.
음, 관리하는 게 아니라 아래에서 펌프로 물 끌어올려서 얘가 떨어지는 거예요.
요거 살짝 좀 머리.
<laughs> 너무 많이 컸죠?
네.
롱킹 할 때도 밝은
와, 이 전문점 커피보다 더 맛있는데? <laughs>
원두는 이 친구가 고른 겁니다.
케냐 쪽.
고른 거다.
뭐? 케냐 거라고?
네.
또 아는 체 하려 했는데 안 먹히지.
진짜 잘해놨네. 급식 장소에 외부인이 왔을 때 이런 식물들을 통해 이 회사 아이덴티티를 보여줘요.
네, 맞습니다.
예? 저희 유튜브 보고 하신 거예요?
네, 일단 건조기 구매하려고 관련 영상을 엄청 다 봤는데, 네, 영상을 보다 보다가 제일 신뢰가 가는 게 이제 최부장TV, 예, 그리고 정말 아낌없이 다 정보를 주셔서 에이에스까지 확실하니까 믿고 구매할 수 있겠다 싶어서 구매했습니다.
예. 아, 오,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세상에.
아, 근데 진짜 진심이에요.
음.
정말 업자는 얘기 아니라 진짜 아마 이 친구랑도 저희가 영상을 진짜 한 수십 개는 봤거든요.
저희가 그 건조기 문의 전화가요, 하루에 수십 통씩 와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그러면 안 되는데도 어떨 때는 뭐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오늘도 오면서도 차 안에서도 몇, 몇 통을 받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이제 어디 이제 가시다가 운전하시다가 갑자기 전화 받으시는 게 영상이더라고요. <laughs>
열면 차단기가 멈춰요.
네.
만약에 오랫동안 안 찌실 거면 이거 내려주시면 돼서 이게 현재 온도. 지금 여기 안에서. 근데 이게 바깥 안 찔 거면 영, 영이로 찌는 거예요. 육이면 여섯 시간 찌는 거예요. 공기가 여기서 나와요. 양쪽에서 두통하고 그리고 여기서 얘가 한 시간 되면은 진도로 바뀌어요. 오십 도.
음.
그래서 어르신들 고장난 줄 알아요. 조명이.
사장님, 네.
네. 아, 이거 제가 전문가가 아니어서 이제 저도 논문 찾아보고, 예.
그래도 공부를, 공부를 많이 하셨잖아요.
근데 이제 보통 채소에 들어가는 영양소들이 이제 몸에 필요한 거는 보통 지용성 비타민이어서 열에, 열에 좀 덜 취약하고 열에 파괴가 덜 된다.
네. 예.
그리고 이제 해외 논문을 많이 찾아보면 실제로 열에 의해서 손상된 비타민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열에 크게 막 태우는 정도까지만 아니면은 뭐 칠십 도까지는 다 괜찮다 이런 논문이 해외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 고추 건조기 같은 경우에 고추를 건조기에다 말리면은 뭐 무슨 비타민이 다 파괴돼서 안 되니까 태양초로 해야지.
네.
태양초가 절대로 태양초로 말릴 수가 없어요. 고추가 요즘은 종자가 워낙 굵고 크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비타민 파괴되는 염려도 크게 뭐.
근데 이거는 정말 정말 실제로 그 성분 비교를 해보면은 파괴가 많이 안 된다라는 게 이미 논문으로 많이 나와 있어서 뭐 그렇습니다.
네. 이상 농, 농학.
네. <laughs> 이상 최부장 티비였습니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예 아닙니다.
네.
제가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커피만 괜찮아요.
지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아닙니다. 먼저 가실 때 제가 가실 때 같이 진짜 여기 어 여기 한번 다시 여기 지하 이 층에
네, 고맙습니다. 네.
삼 층이에요.
삼 층에 주세요.
잘 올라오셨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너무 친절하시다. 그지?
대기업 이런 데 다니시면 다 친절하고 저런 인재만 뽑는 거지. 중소기업은 막 불평불만 하고.
그, 야, 중소기업이라고 그러냐? 거기도 친절한 사람 있겠지.
아, 친절하신데 되게 사무적이시잖아요.
사무적으로 친절한 거하고 진짜 친절한 거하고.
개성이 지금까지 하는 거 상당히 훌륭한 일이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인원을 많이 들이고 하고 이게 본질이야. 근데 이걸 이제 이벤트나 창업의 영역으로 내 포지션이 어딘지를 숙고를 해야 된다. 그래서 네가 일하는 걸 세 배 정도 더.
아, 그, 그런 얘기를 했다고 제가
맛있네.
맛있죠?
어, 엄청 맛있어. 음. 재첩 수제비? 재첩?
케첩도 좀 케첩 같이.
음, 중국산인 줄 알았더니 하동 재첩이네. 섬진강? 아, 국물 엄청 깔끔하네.
네.
여기가 원래 나이 드신 할머니께서 하셨는데 네, 이제 자제분들이 이어서 하시는 거예요.
할머니가? 아, 자식들이 하는 거라 지금은.
엄청 오래 네.
조금 먹어.
제가 돈 낼게요, 제가.
낸다고? 잘 먹었습니다.
괜찮아요.
잘 먹었습니다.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분홍색 유도선을 따라 주행하세요.
구간입니다.